인구 감소나 지역경제 붕괴 위기가 이제는 먼 지방 얘기만은 아닙니다.
네, 경기북부 지방의회에서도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의 필요성에 공감하며 속속 동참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김승호 동두천시의회 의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말 기준으로 현재 동두천 인구가 구만 사백육십 명입니다. 아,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동두천 인구는 구만 팔천이백칠십 명을 정점을 찍은 후로는 매년, 어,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올 한 해 안에 구만 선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도시 발전은, 발전은커녕 도시 생존을 걱정할 심각한 상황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아, 근본적인 원인으로는 지역경제 침체와 아, 일자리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삼 년도에 이라크 전쟁으로 인해서 미군이 사단 병력이 거의 빠져나갔습니다. 빠져나가고 또 이천십사 년도에는 이제 미군이 철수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동두천을 떠난다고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서 이천십사 년도에도 우리가 범시민 대책 이 차가 출범을 해서 이제 국가산업단지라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만들게 됐는데, 사실 칠십 년이 넘도록, 어, 소리 없이 우리 동두천 시민들은 대한민국을 지켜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누리고 있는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의 성과는 동두천 덕분이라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동두천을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 조성만 해놓고 어떠한 지원도, 지원책도 발표하지 않고 정말 이런 부분이 토사구팽이라는 표현조차 점잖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군 기지가 이전해가는 평택에는 특별법까지 만들어주고 수조 원, 십팔조 팔천억이라는 그 예산을 주면서도 많은 기업들이 평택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지금 동두천의 인내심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고 이대로라면 동두천은 죽습니다. 동두천이 당면한 상황을 긴급한 현안에 대해 우리 시민의 뜻이 관철되도록 힘을 하나로 모을 것입니다. 아, 특히 경기 동북권 공공의료원 동두천 유치를 위해서 지금 우리가 서명운동을 또 받고 있고, 또 지티엑스 신호선 동두천 연장, 그리고 국가산업단지 특화산업 유치, 또 미군 기지 반환 지원에 대한 정당한 보상과 대책 마련이 핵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미 경기 동북부권 공공의료원 동두천 유치는 어, 범시민 서명 운동이 대대적으로 지금 시작되었고, 동두천이 특별한 희생에 대해 당연한 보상을 받는 그날까지 범시민 대책위는 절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는 당연한 시대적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늦은 감이 있으며 경기 북부만을 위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경기 북부는 한반도의 중심입니다. 장차 다가올 통일시대를 위한 백년, 백년 대계의 시작이 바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동두천 시의회도 지난 삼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촉구하는 결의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가 반드시 출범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북도 설치를 꼭 하기를 우리 시민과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